오늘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남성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떨리셨다고 그러셨는데 아마 앞에서 찬양하시는 분들보다 더 떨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분의 가족들. 바라보면서 얼마나 조마조마할까요? <laughs> 찬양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연습을 여기서 그냥 한 시간 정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 남성교회원들이 한 달 전쯤부터 계속해서 찬양 연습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첫 곡을 하는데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그 찬양을 하는데 따라할 수 없을 만큼 감격이 됐습니다. 아니, 그 찬송가가 그렇게 은혜가 되는지 몰랐습니다. 예, 너무 은혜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찬양하는 방법, 왜 찬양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찬양하는 장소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의 성소에서 찬양하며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성소는 땅을 말합니다. 그리고 궁창은 하늘을 말합니다. 땅과 하늘 모든 곳에서 찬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장소를 가리지 말고 찬양을 해라. 이 절은 무엇을 찬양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지극히 위대하심을 찬양하라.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은 찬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나팔로 찬양하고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고 춤추어 찬양하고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요즘 말로 하면 관현악으로 찬양하고 그룹 사운드 밴드를 조직해서 찬양하고 입술로 찬양하고 율동하면서 찬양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땅에 숨쉬고 있는 모든 사람은 찬양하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숨쉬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찬양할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찬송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경배 찬송을 의미하는 흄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는 것이죠. 시편을 우리는 Psalm이라고 부릅니다. P S A L M. 그것을 Psalm이라고 부릅니다. P가 묵음이라서 Psalm입니다. 그리고 찬송을 의미하는 worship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찬양하라 할 때 Praise the Lord, praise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 함께 성도들과 나눌 때 부르는 가스펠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찬양의 종류들을 전부 구분해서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찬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고 의무입니다. 책임입니다. 그리고 또한 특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찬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을 해야 합니다. 육 절 끝에 보면 할렐루야라는 말이 나옵니다. 본래는 할렐루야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할렐루야. <laughs> 루에가 액센트가 있습니다. 루를 강하게 합니다. 이 할렐루야라는 말은 할렐루라는 말과 야라는 말이 합쳐져 있습니다. 히브리어인데요. 할렐루는 너희는 찬양하라 라는 뜻입니다. 명령어입니다. 너희는 찬양하라. 누구를 찬양하냐? 야, 야훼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할렐루야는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명령어입니다. 우리가 설교 시간에 어, 설교를 할 때도 할렐루야라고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멘 그렇게 화답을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앞에서 하면 여러분들이 아멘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찬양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들에게 찬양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기 때문에 찬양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오늘 남성교회 찬양 예배의 주제가 찬양을 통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찬양을 통한 하나님께 영광. 그래서 왜 찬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두 가지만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째, 찬양은 기적을 일으키는 힘이 있습니다. 찬양과 어, 일반 세상 노래, 즉 유행가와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유행가는 내가 기분 좋을 때만 합니다. 어디 놀러 가서 야외에 가서 어, 옛날 말로 전축 틀어놓고 디스코 추면서 또 어, 어디 고속버스 안에서 음악 틀어놓고 춤을 춥니다. 이것은 세상 노래입니다. 세상 노래가 싫다는 것이 아니라 어, 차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찬양은 내 형편과 감정 상태에 상관없이 드리는 것이 찬양입니다. 슬퍼도 찬양을 하고 기뻐도 찬양을 하고 화가 나도 찬양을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상황과 처지에 관계없이 찬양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기 위해서 빌립보에 갔습니다. 그런데 한 여종이 귀신 들러서 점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 여종이 너무 불쌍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해서 그 여종 속에 들어있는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러자 그 여종의 주인이 화가 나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했습니다. 왜냐하면 점을 쳐서 받은 그 돈을 자기가 가져야 되는데 이제 귀신을 쫓아내버렸기 때문에 점을 못 칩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어, 관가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많이 두들겨 맞고 어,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튼튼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잘못해서 갇힌 것이 아니라 좋은 일 하다가 갇혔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주다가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이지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화가 얼마나 나겠습니까? 그러나 불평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한밤중에 갑자기 지진이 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그리고 손발에 묶여있던 착고가 다 풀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원망하고 좌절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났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저희들이 학생 때 많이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어, 이 십육 장의 어, 찬양으로, 가사로, 내용으로 만들어진 찬양인데요. 음, 우리 좀 어르신들은 아는 찬양일 건데 한번 해볼까요? 울고 있는 형제여. 어? 안 하는 거 보니까 모르시는가 보네. 제가 독창하게 생겼습니다. 울고 있는 형제여, 왜 찬송을 잊었는가? 어둠 속의 찬송은 기적을 부른다오. 바울과 실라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문을 찬송으로 열었다오. 고통의 문을 찬송 찬송으로 찬송 찬송으로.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어둠 속의 찬송은 기적을 일으키는 힘이 있습니다. 찬송해야 되는 이유 두 번째는 환경을 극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불평과 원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뭐라고 원망했느냐 하면, 음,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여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신호 싫어하노라 하매. 이렇게 원망을 했습니다. 어찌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냈는가? 그리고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이렇게 세 가지로 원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무엇을 먹고 있을까요? 굶고 있을까요? 무엇을 먹고 있느냐면 하늘에서 내리고 있는 만나를 먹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만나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출애굽기가 지나서 민수기입니다. 어, 만나를 먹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그렇게 불평을 했습니다. 뭐 다른 것을 달라는 것이죠. 만나만 먹고 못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불뱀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물려 죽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평과 불만을 가진 사람을 싫어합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그 상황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그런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찬양으로 환경을 바꾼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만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을 보면 여호사밧의 얘기가 나옵니다. 너무나 유명한 얘기죠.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과 마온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이 이 세 족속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여호사밧은 이 세 족속이 연합해서 쳐들어오자 어떻게 할지 몰랐습니다. 너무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십이 절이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얼마나 답답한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여호사밧은 너무 답답했습니다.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다. 너무 많은 숫자가 쳐들어오기 때문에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으니 나는 하나님만 쳐다봅니다. 그러자 선지자 야하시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십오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반절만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이 전쟁이 누구의 전쟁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쟁이 되기 위한 조, 조건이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이렇게 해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일 날이 밝으면 군대가 출정할 때 성가대를 조직해서 거룩한 옷을 입고 성가대 가운을 입고 군대 앞에서 찬양할지어다. 자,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전쟁터에 나가면 칼과 창과 화살로 전쟁을 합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화살이 날라오고 창도 날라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갑옷을 입고 출정을 해도 시원치 않을 판에 성가대 가운을 입고 군대들 앞에 서서 출정을 합니다. 적군을 향해서 행진을 합니다. 성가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자, 우리 성가대원들 가운 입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남성교회 찬양했던 <laughs> 회원들, 칼을 들고 전쟁을 해도 시원찮을 판에 음, 하얀 옷을 입고 전쟁을 하러 갑니다. 뭐라고 찬양을 했을까요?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찬양을 했겠습니까? 어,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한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성가대 가운을 입혔다는 얘기입니다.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렇게 찬양하라고 시켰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자. 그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우리가 죽게 생겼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찬송하자, 감사하자. 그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이 앞으로도 영원할 것이다. 그렇게 찬양을 하라고 시켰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묵상할 때마다 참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십이 절 그 뒤에 절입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멘. 찬송이 시작될 때, 찬송이 시작될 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찬송이 시작될 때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왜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지요. 세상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팍팍한 일이 많습니까? 때로는 건강 때문에, 때로는 경제적인 것 때문에, 때로는 자녀 때문에 음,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여호사밧 왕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찬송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찬송하면 하나님께서 복병을 숨겨두셔서 그 모든 어려움과 환경을 물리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찬송이 시작될 때에 때로는 우리 앞에 닥친 문제들이 산처럼 커 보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처, 처지와 환경에 상관없이, 관계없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찬양입니다. 우리 앞에 고난과 환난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감사하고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찬양하는 입술은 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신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호흡이 있는 동안 찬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평생 우리의 찬양이 입술에서 떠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작은 입을 열어 지극히 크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의 찬양을 받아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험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입술이 저주의 입술이 아니라 축복의 입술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